네, 반갑습니다. 세종사랑 시인 서현호입니다. 오늘은 여기가 고창 동호 가기 전에 만돌 바람공원이라는 곳입니다. 네, 요 바로 옆이 이제 바다고요. 바닷가를 따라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길이 글쎄요, 저는 모래에서 오솔길을 생각하고 왔는데 오솔길은 간데 없고 이렇게 이쁘게 방부목으로 <laughs> 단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때로는 오솔길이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. 우리가 어느 날은 옛날이 좋았다 하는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예. 때로는 옛날이 좋을 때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